환자분들 중에 이제 잘 모르시니까 아, 이 진료 차트가 내가 요청하면 주는 거냐 물어보시는 분들이, 네, 맞아요.
어, 변호사님 대신 받아주세요. <laughs>
변호사님이 그 가져주시면 안 되냐. 근데 사실 모든 소송에서의 기본적인 건데 자기 개인적인 서류들은 본인이 이제 요청을 해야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요청을 하셔야 되고, 의료법에 따라서 환자나 보호자가 요청하면 병원은 당연히 주게 되어 있어요. 그 의무기록 사본들을 이제 발급하게 되어 있고, 이제 만약에 이거를 좀 사고가 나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나고 발급받게 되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정말 이제 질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의료기록을 이제 좀 수정할 수도 있고 누락시킬 수도 있고 자기는 불리한 자료들을 뺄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초기에 빨리 확보하시는 게 좋습니다.
음. 이게 사실 의료기록을 마음대로 이렇게 위변조하는 것도 이제 별도의 범죄긴 한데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모든 거를 환자가 찾아서 입증을 해야 된단 말이죠.
범죄, 예.
그래서 이게 참 정보의 비대칭성이 있는 영역이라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기록을 빨리 확보하실 필요가 있는 거고, 그리고 이게 이제 임플란트에서 이빨이 안 좋아지면 보통 그 치과랑 일단 싸운단 말이죠.
그쵸. 예.
싸워요. <laughs> 그리고 그 치과를 안 가요. 예를 들어서 그렇게 된 뒤에 어쨌든 잇몸이나 뭐 신경에 손상이 있을 테니 다른 치과에 가서 또 추가 진료를 받는단 말이죠. 그 경우에는 그 다른 치과의 진료 기록도 필요해요. 왜냐면은 임플란트 시술을 했다는 것까지는 시술을 받은 치과의 기록이 남아있겠지만 그 뒤에 이제 치료를 받은 자료들이 있어야 구체적으로 지금 상태가 어떻고 뭐 어떤 부작용이 나타났고 지금 그래서 어떤 치료를 받고 있고 하는 것들이 예전 기록에는 없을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어쨌든 내가 어딘가에서 이거 관련해서 진료를 받았으면 그 진료 기록을 전부 확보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.